보라, 이런 것들은 그의 행사의 단편일 뿐이요 우리가 그에게서 들은 것도 속삭이는 소리일 뿐이니 그의 큰 능력의 우레소리를 누가 능히 헤아리랴.
할렐루야. 십일월 십육일 화요일 오 분 말씀 묵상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님은 나의 힘듦과 나의 고난을 뛰어넘어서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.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면서 제한 없이 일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시기를 축복합니다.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욥기 이십육 장 일 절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. 욥은 빌닷이라는 친구에게 힘없는 자를 잘도 도와준다라고 하면서 섭섭함을 드러냄과 동시에 욥이 만난 하나님에 대해서 말하기 시작합니다. 욥은 하나님에 대해서 열거하면서 이것은 하나님의 큰 능력의 일부분에 지나지 않는다라고 표현을 하죠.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큰 능력이 나에게도 나타나는지 우리가 함께 나눌 수 있습니다. 첫째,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능력에 있습니다. 이 절 말씀에 보면 친구들의 말은 힘없는 자를 도와주지도 기력 없는 팔을 구원하지도 못했다라고 합니다. 또 삼 절 말씀에 보면 친구들의 말이 지혜 없는 자를 도와주지도 큰 깨달음도 주지 못했다라고 하죠. 말에 능력이 없었던 거죠. 고린도전서 사 장 이십 절 말씀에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다라는 것이 없습니다. 진짜 능력은 말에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말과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야 된다라는 것입니다. 둘째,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. 육 절 말씀에 하나님 앞에서는 무덤도 벗은 몸으로 드러나고, 칠 절 허공의 북쪽 하늘을 펴시고 아무것도 없는 공간에 땅을 매달아 놓으시고, 또 팔 절 말씀에 물을 빽빽한 구름에 싸시지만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고, 또 그 후에도 보면 수평선으로 빛과 어둠을 경계하시고 능력으로 바다를 잔잔하게 하시고 입김으로 하늘을 맑게 하시는 그 능력의 하나님에 대해서 표현하고 있습니다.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사 절 말씀에 보면 오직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에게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오늘도 우리가 예수님 안에 살아간다면 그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. 셋째, 능력의 하나님과 동행하십시오.
십사 절 말씀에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것은 단편적인 것이고 능력이 하나님을 다 결코 다 알 수 없다라고 표현하죠. 하나님에게 들을 것도 들으, 하나님에게 들은 것은 속삭이는 소리일 뿐 큰 능력의 우레소리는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하나님을 다 이해할 수 없다라는 것이었습니다. 그렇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, 지금 할 수 있는 일은 뭐냐면 능력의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. 우리가 지식과 경험으로 하나님을 제한하지 않고 그저 하나님과 함께 살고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하심을 경험하기만 한다면 우리는 능력의 하나님의 그 은혜를 우리의 삶 속에서 체험하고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. 창세기 오 장 이십일 절 말씀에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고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했대요. 또 창세기 오 장 이십사 절에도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해서 하나님이 데려가셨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. 오늘도 능력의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어떤 고난이 온다 할지라도 능력의 하나님의 힘으로 이겨내고 또 하나님과 친하게 지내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는 축복의 능력을 경험하기를 축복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오늘도 주님과 동행해서 주님의 일하심에 우리가 쓰임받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